철학자 10인 vs 봉준호 미키17 철학대담. 주제 미키17, 인간은 복제될 수 있는가? 플라톤. 플라톤, 감독님, 인간을 복제한다는 설정, 대담하네요. 하지만 그 복제된 존재는 과연 진짜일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동굴 그림자에 불과한가요? 봉준호 좋은 질문입니다. 미키는 육체는 같지만 기억은 단절된 존재예요. 전 그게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정체성의 조각남을 상징한다고 생각했어요. 왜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이데아의 철학을 통해 우리가 감각으로 인지하는 현실은 진실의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보았다. 복제된 인간이 원형 없이 복제되었다면 진정한 실제성이 없다고 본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감독님은 인간의 텔로스를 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미키는 자신의 목적을 아는 존재인가요? 아니면 단순한 도구인가요? 봉준호 그 질문이 영화의 핵심이에요. 미키는 자신이 왜 다시 살아났는지, 왜 존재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묻기 시작하거든요. 전 그게 현대인의 존재 이유에 대한 은유라고 봐요. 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모든 존재가 목적, 즉 텔로스를 향해 나아간다고 봤다. 미키가 그 목적 없이 단순히 재생된다면 이는 인간다움을 상실한 존재다. 니체. 니체, 그 미키라는 자 자신이 수없이 죽고 되살아나면서도 한 번이라도 스스로 운명을 긍정하며 웃어본 적 있습니까? 봉준호 아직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이 있어요. 고통이 반복되지만 그 안에서 의미를 만들려는 게 이 영화의 가장 인간적인 부분이죠. 왜 니체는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영원회귀를 통해 인간이 고통을 긍정하고 삶을 사랑해야 한다고 봤다. 미키가 웃으며 자신의 삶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는 진정한 인간이 된다. 부처, 부처, 죽고 다시 태어나는 미키. 그건 윤회입니까? 아니면 탐욕의 반복입니까? 봉준호 전 두 가지 다라고 봐요. 복제 기술은 인간의 생존 본능이 만든 욕망의 산물이지만 그 속에서 스스로의 고통을 자각하는 순간 미키는 윤회를 멈출 수 있다고 믿어요. 왜 부처는 이렇게 말했을까? 부처는 인간 존재를 윤회의 굴레에 갇힌 존재로 보았다. 그 굴레는 탐욕에서 비롯되며 자각을 통해서만 해탈할 수 있다. 공자. 공자, 그런데 그 미키는 복제된 몸으로도 효를 알고 도리를 따를 수 있습니까? 봉준호 아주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미키는 복제체지만 이전의 기억과 감정을 복습하며 도덕을 학습해요. 그가 인간인가 아닌가를 가르는 건 결국 관계 안에서의 도리라고 생각해요. 왜 공자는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인간됨을 관계와 윤리, 특히 효와 인의 실천에서 찾았다. 복제 인간이 그런 도덕성을 지닐 수 있는가가 핵심이다. 노자. 노자, 그 복제 기술이라는 것 너무 인위스럽지 않소? 자연이 허락한 흐름이 아닌 걸 자꾸 조작하다 보면 결국 큰 병이 따릅니다. 봉준호 맞아요. 영화 안에서도 인류는 불사의 몸을 원하다 끝내 자기 자신을 파괴하죠. 그래서 전 기술을 찬양하지 않고 그 속에 숨은 허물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왜 노자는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인위적 개입을 경계하고 자연스러운 흐름, 도에 따르는 삶을 강조했다. 복제는 그 도에 어긋난 것이다. 쇼펜하우어. 쇼펜하우어, 미키가 수없이 되살아난다고요? 그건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죽음은 해방인데 거기서조차 놓아주지 않다니. 봉준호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미키는 점점 살아있다는 감각보다 억지로 사라지는 공포를 느껴요. 전 그걸 통해 인간 존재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왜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삶을 고통으로 가득 찬 의지의 흐름으로 보았다. 반복되는 생은 해방 없는 고통일 뿐이며 죽음은 오히려 평화였다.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그 미키라는 친구, 자기가 누구인지 제대로 묻고 있습니까? 봉준호 그래서 그가 자주 스스로에게 질문해요. 나는 첫 번째 미키인가? 두 번째인가? 나는 내 기억인가? 내 육체인가? 그 질문이 철학이 시작되는 순간이니까요. 왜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성찰 없는 삶은 무가치하다고 보았으며 끊임없는 질문이 철학의 출발점이라 여겼다. 미키가 자기 존재를 묻지 않는다면 그는 인간이 아니다. 정약용. 정약용, 그럼 그 미키는 법적으로 어떤 존재로 취급되죠? 그를 책임질 사회제도는 마련되어 있습니까? 봉준호 없습니다. 오히려 영화 속 사회는 미키 같은 존재들을 노동력으로만 소비해요. 전 그걸 통해 제도 없는 기술 발전이 어떤 비극을 낳는지 경고하고 싶었어요. 왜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실학자이자 제도개혁가로서 법과 제도의 공백을 방치하면 사회가 붕괴된다고 보았다. 미키 같은 존재는 새로운 법률 정의가 필요한 영역이다. 연암 박지원. 연암, 허허, 복제라니.
이제는 죽는 것도 돈 있고 지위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건가요? 봉준호 정확히 보셨어요. 미키가 계속 죽고 되살아나는 동안 죽을 수 있는 권리마저 계급화되죠. 전 그걸 유쾌하게 꼬집고 싶었어요. 기생충이 지하와 언덕의 얘기였다면 미키 17은 생존과 복제의 계급 이야기예요. 왜 연암은 이렇게 말했을까? 그는 조선 후기 양반 사회의 위선을 풍자하며 계급적 모순을 폭로하는 데 탁월했다. 복제라는 기술조차 계급화된다면 그는 그것을 비웃고 풍자했을 것이다.